야, 너 나랑 얘기 좀 해. 야. 컴퓨터로 돌진! 아, 안 가, 안 가. 아니야, 아니야, 안 갈게, 안 갈게. 여기 있을게. 알았어, 여기 있을게. 아니야, 안 가, 안 가. 이러면 나면 어디 가는 줄 알아. 안 가, 안 가. 네, 따라다녀요. 그리고 막 울어. 문을 닫고 있으면 밖에서 울어. 냥! 냥! 하면서 문 열어달라고. 근데 그거를 어떻게 고쳐야 될지 모르겠어. 내가 자기 시야에 내가 없으면 많이 운대. 자꾸 울어. 특히 내가 얘랑 있다가 얘가 화장실 물소리를 되게 무서워하나 봐. 그래서 내가 화장실에 이렇게 가잖아. 그러면은 내가 죽는 줄 아는 건지 계속 울어. 엄청 크게. 근데 그걸 어떻게 해줘야 될지. 원래 얼마 전까지는 좀 괜찮았거든요? 근데 요즘 다시 심해졌어. 어떻게 고치지? 내가 나가고 문을 닫아봐요. 알겠어. 해볼게요. 뭐야, 되게 조용한데? 얘 되게 잘 있잖아! 되게 잘 있는데? <laughs> 뭐야, 엄청 잘 있네! 야! 야, 근데 왜 화장실 가면 난리를 치는 거야? 아, 진짜라니깐요? 아, 정말이야. 야, 엄마 간다고. 엄마 간다고. 그루밍 필요 없어. 누가 그루밍 해달래? 내 맘 하나도 모르면서 갈 거야! 우리 멀쩡한데? 되게 잘 지내고 있잖아. <laughs> 잠깐, 엄청, 엄청 잘 있는데. 야, 너 나랑 얘기 좀 해. 야, 아니 너가 나 화장실 가서 물을 틀어보라고? 알겠어. 아, 소리가 들릴지 모르겠지만.
아, 그치. 물 때문인가 보네. 레오야, 일로와. 레오야, 일로와. 아, 그러면 내가 저기 있으면 죽는다고 생각을 하는 건가? 내가 저 안에 있으면은 죽는다고 생각하는 거야? 물에 질만한 건 가족 중에 루시아밖에 없다. 아, <laughs> 나는 지랑 같은 고양이로 보는 거야? 그래서 나를 그루밍을 그렇게 해주는 건가? 이거 던지고 물려고 하면은 얘가 견제하냐고? 내 거야. 아, 하던 거 해. 하던 거 해. 어. 아, 아니야. 하던 거 해. 하던 거 해. 아, 아니야. 그러면 내가 뭐가 돼. 하던 거 하라니까. 어, 놀아, 놀아. 아니야, 아니야. 나 괜찮아. 아, 왜 그래. <laughs> 양보하지 마. 양보하지 마. 아, 야, <laughs> 미치겠네, 진짜. 양보하잖아, 얘. 내가 진짜 물고 노는 줄 알았는데 내가 노는 거라고 생각했나 보다. 아니야, 놀아, 놀아, 놀아. 그냥 본 거야. 와, 나 진짜 돌겠. 고맙습니다, 여러분. 네, 여러분 덕분에 이제 고양이랑 장난감 두고 싸우게 됐네요. 지랑 동급으로 여기는 것 같아요.